안녕하십니까, 조일교 대표입니다. 7월 넷째 주 시장의 핵심 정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수급을 보면 굉장히 독특한 형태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기관은 지금까지 전혀 사지 않고 있던 LG에너지솔루션이죠. 2차전지 중에 시가총액 1위인 종목을 그 2,500억 정도, 2,300억 정도 매수를 한 것 같고요. 근데 재밌는 거는 한화오션처럼 급등했던 조선주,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엔진 이런 방산주, 그리고 조선주, 한화그룹주를 굉장히 많이 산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은 여기에 비해서 또 현대차하고 기아차에 대한 부분들을 좀 샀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끝나잖아요. 지금 일본도 해결이 됐고 또 한국도 해결이 되다 보니까 관세 때문에 많이 떨어졌던 종목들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씩 들어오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한편에서는 낙폭과대 종목들 중에서 실질적으로 상법 개정안에 대한 수혜가 될 수 있는, 실적은 되게 많이 나오는데 배당이 적거나 기업 지배구조상으로 취약한 종목도 있죠. 그런 거래소의 우량한 종목들 위주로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 반면에 또 수량으로 보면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했던 게 코덱스, 인버스 2X 지수에 대한 헤지 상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좀 특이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외국인들 선물의 수급도 보면 굉장히 좀 불규칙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종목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종목은 춘추 종목 시대라고 해서 규칙이 없는 종목들로 가고 있고, 시장에 대한 부분들은 수급이 엇박자 나고 이렇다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시장의 선물도 보면 굉장히 좀 변동성이 없는 박스권, 제가 미리 얘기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나타나고 있다. 단 이제 8월 1일이 관세 유효 시한이기 때문에요. 그때 만약에 관세가 타결이 됐을 때 시장이 재료를 선반영했으면 떨어지는 거고, 아니면 그 관세 내용에 따라서 다시 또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뭐 그런 어떤 방향성이 8월 달에 나타나겠죠. 근데 현재까지는 계속 좀 이런 같이 지는 형태로 갈 수 있겠다. 그리고 좀 크게 보면 한 2900선 후반에서 3300선 사이의 박스권에서 종목 장세가 좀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